안녕하세요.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 소속 Hidden Champion입니다. 소개드릴 물건은 우동 삼 구역 내 일 층 주택입니다. 대지면적 구십구 제곱미터, 연면적 삼십팔 제곱미터이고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 년 구월입니다. 예상 감정가 삼억 칠천사백육십칠만 원, 예상 프리미엄 사억 칠천오백삼십삼만 원 수준입니다. 우동 삼 구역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현대건설로 시공사 변경되어 디에이치 아센테르라는 명칭으로 새롭게 사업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사업 시행인가 목표로 준비 중입니다. 매매가 팔억 오천만 원이고 오천만 원의 세입자 있어 인수가 팔억 원입니다. 부동산 침체기에 가격 많이 조정된 본물건으로 세계 최고의 관광지 중 하나인 해운대를 배경으로 대단지 주거단지를 형성하는 우동 삼 구역의 조합원이 되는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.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유선 연락 주시면 상담 일정 잡아 추가 정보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면 매일 양질의 물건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